숙취해소제는 술값보다 비쌉니다. 그런데 이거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일단 정답부터 말하자면 숙취 해소제가 숙취를 막거나 해소한다는 과학적인 증거는 없습니다. 실제로도 현재 숙취 해소제들은 숙취에 효과가 있다고 주장하거나 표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다, 이 정도만 표시하고 있죠. 이는 알코올이 미치는 영향이 사람마다 달라서입니다. 누구는 한 잔만 마셔도 얼굴이 빨개지는데 숙취가 아예 없는 사람도 있으니까요. 게다가 숙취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정확하게는 아무도 모릅니다. 알코올이 대사되면서 숙취가 발생한다는 것까지는 알지만은 아주 디테일하게는 모른다는 거죠. 아직도 미지의 영역인 거예요. 그래도 하버드 헬스 퍼블리싱에 따르면 도움이 될 수도 있는 몇 가지 방법들이 있긴 합니다. 첫 번째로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알코올이 이뇨제로 작용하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충분한 탄수화물 섭취입니다. 술이 혈당 수치를 떨어뜨리기 때문이죠. 가장 대표적인 게 꿀물이죠. 또 다른 선택지로는 이온 음료도 있습니다. 다만 이것들도 숙취 해소를 해준다기보다는 결국 몸에서 빠져나간 영양분을 채워주는 것 뿐이죠.